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중에 왜 이렇게 나는 작은 일에도 예민할까라고 느끼시는 분들 계시죠? 작은 소리에도 깜짝 놀라고 상대방의 감정 변화에 더 민감하게 반응이 일어난다면 오늘 이 영상 여러분들에게 딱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자신의 예민한 마음의 무게가 조금이라도 덜어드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예민함이 단점이라고요? 아니에요. 사실 예민한 사람들은 세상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예민함을 가진 분들은 일상생활 속에서 놓치기 쉬운 부분을 몸소 느끼기도 하고요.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좀 더 잘 이해하기도 하죠. 그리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릴 때도 이 민감하고 예민한 성격이 빛을 발할 때도 있어요. 상담 사례를 보면 섬세한 공감 능력 덕분에 친구의 우울함을 누구보다 빨리 알아챈 분이 있었는데요. 친구는 덕분에 좀 더 빠른 치유의 길로 들어설 수 있었다고 해요. 민감함은 일종의 슈퍼파워라고도 생각해요. 바로 지금 여러분의 민감성을 약점이 아닌 강점으로 받아들이기 위한 첫걸음 시작 한번 해보실까요? 사실 타고난 기질일 수도 있지만 환경적인 영향도 무시는 못해요. 예를 들어 어릴 때부터 스트레스가 많거나 불안한 환경에서 자랐다면 예민한 기질은 더 두드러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 같은 빠른 사회에 살면서 과도한 자극을 반복적으로 받다 보면 누구나 예민해질 가능성은 높아져요. 그럼 이 예민한 자극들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으로는 심호흡을 큰 무기로 한번 사용해 보는 거예요. 갑작스럽게 몰려드는 감정 혹은 완벽하게 대응할 수 없는 상황들과 맞부딪힐 때 심호흡을 한번 한다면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스마트폰 대신에 단 오 분이라도 조용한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거예요. 눈을 감고 하루를 떠올리며 스스로에게 긍정의 말을 한번 전해보세요. 오늘도 화이팅! 난 참 괜찮은 사람이야 라는 등 긍정의 말을 한번 건네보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는 자신을 너무 몰아붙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민한 사람들은 작은 실수에도 자기 비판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스트레스 관리 중요한 일이죠. 신체 활동 하나 추천드릴게요. 예를 들어 간단한 산책이나 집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나 요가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힘든 상황에서 친구나 가까운 지인, 가족에게 속마음을 한 번쯤 틀어놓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마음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속마음을 나눠보는 것도 마음에 쌓인 감정을 푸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마지막 핵심은 스스로에게 여유를 주는 거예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인정하고 회복을 위한 시간도 필요하니 꼭 챙기셔야 하세요. 여러분들이 매일 작은 휴식과 자기 돌봄으로 우리의 마음 건강을 더 탄탄하게 지켜내길 바랄게요.